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이제 다음 주 우리가 어떤 코인으로 단타를 하면 좋을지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또 주말 영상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뭐 다음 주 시장은 뭐 결국 다음 주 가서 또 정해도 되겠지만 우리가 미리서 준비를 하는 게 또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시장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뭐 단순하게 기술적인 뭐 차트에 대한 분석만 가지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을 추천드리는 건 절대로 아니죠. 뭐 여러분들께도 자세하게 말씀드리지만 모나드 토큰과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42에서 43원짜리들 추천드렸었고, 그리고 떨어지면 매수하자라고 했잖아요. 그때부터 해가지고 또 17% 정도 급등 보여주고, 그리고 또 롬바드도 1130원 이하 나갔으면서 또 23%, 그쵸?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도 금요일날 나갔었잖아요. 980원. 그리고 나서 1120원까지 14%. 그래서 저번 주에 오르카도 포함하면 4개 나갔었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평균 수익률이 개당 14에서 한 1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때도 마찬가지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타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결국 우리가 가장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것은 시장에 대한 흐름들이다. 시장에 대한 흐름들에 따라서 우리가 타점 자체도 달라진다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 이렇게 이더리움이 지금 금요일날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사실 이때 나왔던 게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랑 물가지표가 나왔었잖아요. 그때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나왔었어요. 근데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지만 2.88%, 2%, 그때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사실 금리 인하 가능성을 확 높여줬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더리움 많이 떨어졌었죠. 물가지표는 너무나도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왜 떨어졌을까요? 근데 반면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오히려 강세를 보이게 되면서 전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는 상황이에요. 당연히 주식시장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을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아직까지는 없다. 그리고 개별적인 악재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힘이 약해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에 대한 이유로 바로 마운트 곡스에 대한 물량들이 있었다라는 부분이고요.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지만 2011년도에 해킹 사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문제가 터진 게 아니라 2024년도에 고객들이 출금을 하려고 하니까 전체 비트코인 물량 85만 개인가 그게 전체적으로 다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거래 자체가 중단이 되었던 부분들이고, 근데 그때 돌려받지 못한 물량들을 이제서야 고객들한테 돌려준다라는 것이죠. 언제부터? 24년도 7월부터 해서. 그래서 그 당시 2011년도에 얼마인지 아시나요? 비트코인이 처음으로 1달러를 돌파할 때였었어요. 근데 무튼 이런 해킹 사건이 있었고, 해킹 사건에서 전체적인 14만 개 물량 중에서 10만 개 정도가 이때 채권자들한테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0만 개 정도의 물량이 약 7월부터 10월까지 풀리다 보니까 지지부진한 흐름들이 남아줬었고, 그리고 나서 거의 물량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그때부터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여줬다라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남아있는 물량이 지금 벌써 18,000개 나갔었잖아요. 이제 만 몇 개밖에 안 남았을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물량이 나와서 시장이 떨어진 거다라는 게 아니고요. 이제 물량이 다 나올 대로 다 나왔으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앞으로 물량들이 나올 물량이 없으니까, 제한적이니까 시장에 더 이상의 하락 가능성보다는 오히려 바닥을 짚고 상승할 가능성이 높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테더 도미넌스를 보니까 어떤가요? 자, 빨간색과 검은 색깔이 단기 이동 평균선이에요. 이 단기 이동 평균선을 이탈했지만 다시 회복해줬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차트잖아요. 차트 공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지금 이 차트 보시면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결국 이슈에 의해서 올라가는 건 맞겠지만 올라갔다가 현재 시점에선 더 크게 올라가기보다는 오히려 하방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더 이상의 악재가 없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바닥을 찍고 다시 강세를 보일 이슈만 남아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테더 dominance를 보는 이유가 뭘까요? 테더라는 게 뭐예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은 업비트에서 원화를 입금을 시키고 그 원화를 가지고 알트코인을 매수를 하죠. 근데 해외에서는요, 테더나 서클이나, 서클은 DeFi 쪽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코인에 대한 매수는 테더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테더라는 건 결국 우리 원화와 같은 현금과 같다, 현금과 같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세요. 그럼 이게 상승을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될까요? 아, 현금을 많이 들고 있구나. 그죠? 그러면 반대로 하락한다는 것은 아, 코인을 많이 매수를 하구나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최근에 떨어질 때 보이시죠? 12월 2일날, 3일날 이렇게 크게 떨어졌었잖아요. 그 당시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부터 마찬가지로 테더 dominance와 마찬가지로 반대되는 상반된 흐름들이 나와줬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자, 보시면 이더리움에 대한 흐름들과 상반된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테더가 올라가게 됐다가 다시 떨어졌을 때 이더리움은 어떻게 될까요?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코인 시장에 상장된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모든 코인들이 다 이런 흐름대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순환매라는 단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시장의 자금이 가장 먼저 어디로 흘러가는가? 첫 번째 우선순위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쭈루루룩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가장 먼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비트코인과 같은 코인들이 가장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동시에 다발적으로 또 움직이는 게 준 메이저급 코인들이에요. 그래서 준 메이저급 코인이다 라고 하게 된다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바로 에이브나 체인링크와 같은 코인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께 추천 매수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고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19,800원에서 19,900원, 20만원까지 해가지고 2만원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떨어질 때 우리가 진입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이브 같은 경우도요, 17만 5천원, 17만 5천원 이하로 매수 의견을 드린 겁니다. 17만 5천원 이하로. 자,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께 추천 매수가 잡아드리는 것이고요. 준 메이저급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어땠나요? 자, 12월 2일날 3일날 해가지고 바닥에서부터 해서 18% 올라왔고요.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ETF 이슈가 겹치게 되면서 20%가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준 메이저급, 큰 시가총액 큰 코인이다 하더라도 결국 우리가 현재 시장에 대한 흐름들로 봤을 때 다른 자발트 코인들보다 이런 코인들로 자금이 가장 먼저 쏠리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들로 하면 안전하면서도 또 수익을 또 확실하게 또 괜찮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에이브 코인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이브 같은 코인들은 성장성이 꽤 뚜렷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전체 카테고리별로 했을 때 이제 가장 많이 성장을 했던 이런 카테고리별로 해서 우리가 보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4월달 렌딩 프로토콜이 약 100% 성장세를 또 보여줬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에이브 같은 경우에도 4월달부터 했을 때 보시면 상당히 많은 상승력을 또 보여줬다는 것이에요. 쉽게 말해서 성장성이 짙은 이런 코인들 위주로 해서 강세를 많이 보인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2025년 4월달 너무나도 많이 하락을 했었고 그 때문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많이 급등을 한 것으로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성장세가 짙고 확실하게 성장을 했던 코인들, 그런 카테고리별로 해서 1등인 코인들이 가장 안전하게 또 수익을 크게 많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당시 20만원부터 해서 50만원 이상까지 급등을 보여줬었고요. 현재 역시나 전체 카테고리별로 안에서도 1등인 것이 뭐냐면 바로 렌딩이고, 렌딩 대출 프로토콜 안에서도 1등은 에이브라는 점이죠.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가장 초기 단계에도 마찬가지로 가장 크게 성장을 하는 편이 렌딩입니다. 렌딩. 그래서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으면서도 그렇고 중장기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에이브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에이브 같은 경우도 우리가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보면서 하겠지만서도 만약 이 검은 색깔 600일선에 안착해준 순간이 왔을 때, 그리고 앞으로 한두 달 이상 시장이 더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에이브를 단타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또 노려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는 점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이브랑 뭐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런 코인들로 해서도 뭐 10에서 15% 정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니까 체인링크랑 아발란체, 뭐 에이브 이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 주에 여러분들께 오르카 나가고, 자, 모나드 자 17%, 그죠? 롬바드 23%, 그죠? 뭐 물론 이 외에도 40%, 50%씩 올라가는 코인들도 있겠지만 이런 small cap 알트코인들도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오는 편에 해당되는 코인들이지만 기껏 해봐야 20% 안쪽이에요. 근데 에이브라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이번에 반등 나왔을 때 20% 넘게 반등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안전한 코인들을 우리가 단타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에이브나 그리고 체인링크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small cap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보시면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제가 980원에서 나갔었잖아요. 그쵸? 이런 코인들도 보시게 되시면 사실 이때 이슈가 7일날 오늘 이슈가 있었었어요. 그쵸? 이런 이슈 있는 코인들 지금 보시면 호리즌 mainnet 출시 12월 달에 더 그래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슈가 있는 코인들로 있을 때 이제 자발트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있는 코인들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구독자방에서 제가 이렇게 롬바드잖아요. 1130원 떨어질 때 여러분들께 잡아드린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12월 4일날 올라갔을 때 1차적으로 대응 도와드렸었던 부분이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대응은 영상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방에서만 진행하고 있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방은 고정 댓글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시니까 저희 고정 댓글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일단은 이렇게 해서 다음 주 전략 우리가 어떤 코인으로 단타하면 좋을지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지켜보십시오. 시장에 대한 흐름대로 똑같이 매매를 하셨을 때 그래도 다음 주에 수익 그래도 괜찮게 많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일단 준비를 해왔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단타 코인들, 이슈 있는 코인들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단타 수익 잘 챙겨가실 수 있게끔 좀 더 신경 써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